이야기입니다, 지금.
그렇죠. 재빠르게 가속도를 붙였습니다. 레이업 득점합니다.
자, 고찬유의 과감한 돌파에 의한 마무리할 수는 있지만 계속 연습을 통해서 발전해야겠다고 생각이 드네요.
top에서의 석점 꽂힙니다.
윤호 감독 대행이 이끌고 있는 중앙대. 자, 최근 초반 기세가 아주 좋습니다.
고찬유 뭉치면서 특히나 어려웠던 이 첫 번째 경기 성균관대전을 승리한 것이 현재 원동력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뭐 고찬유 선수는 지난 시즌 12경기에 나와서 9.8득점에
서지우 빼냈고 던져봅니다. 정확한 석점 고찬유!
자, 픽 게임을 스위치로 대응했어요.
고찬유 날아오릅니다.
와!
2점 성공!
패스로 나오는 게 좀 유리해 보이고요. 이런 강한 프레스에는.
프론트코트 넘어와서 직접 먼 거리 달려왔습니다. 득점!
하지만 본인의 개인 좋은 운동 능력, 지금도 스텝의 길이를 조절하면서 수비를 벗겼기 때문에 가능했던 득점입니다.
예. 앞선 두 번의 자유투 모두 성공이 있었던 고찬유. 추가 자유투 성공시킵니다. 이런 celebration 하나하나가 또 분위기를 만들고요. 석점으로 갑니다. 필요했던 득점 고찬유가 올려줍니다. 불이 주황불이 됐어요. 고찬유
확실히 이 대학 선수들은 이 부분이 해결할 숙제고요. 와, 지금 floater까지 연속 5득점을 성공해내고 있는 고찬유, 추격의 끈을 만들어내네요.
흔들면서 왼쪽으로 열었습니다. 내려와주고 고찬유 갑니다. 석점! 오늘 자유투를 놓친 적이 없었던 고찬유기에 더욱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고찬유 득점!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면서 슛 코너에서 빼냈고 킥 아웃 패스 이후에 top에서 흔듭니다. 돌아서며 멀어집니다. 득점! 약속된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멀리 열었고 달려오면서 엘보 점퍼 깔끔하게 성공!